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경상일보 뉴스를 하나 같이 공유해 보겠습니다. 뉴스 제목이 울산 저가 아파트 가격 급등, 아파트값 양극화가 완화되고 있다라는 뉴스입니다. 자, 내용은 어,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었던 울산 지역 내 저가주택이 유월 들어 가파르게 상승해서 이 년여 만에 평균 일억 원을 돌파했다라는 뉴스입니다. 어, 울산의 다운동이라든지 저기 북구 웅산동 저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일억이 되지 않는 아파트들이 제법 있었죠. 그리고 신정동의 노후 아파트들도 어, 몇, 몇 호 있었고요. 자, 이런 것들이 이십구일 케이비국민은행 리보부동산의 월간 주택가격 동향 시계열 통계에 따르면 울산 일 분위, 일 분위라고 하는 건 하위 이십 퍼센트를 말합니다. 주택가격 평균이 일억 칠십오만 원으로 십구 년 일월 일억 육십오만 원 이후 처음으로 일억 원을 넘어섰다. 어, 울산 아파트, 어, 가격 변동을 시계열로 보심, 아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계속해서 하락 추세였죠. 이십 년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상승을 했었는데요. 자, 이천십육 년 유월 일억 이천오백육십구만 원으로 최고가를 찍은 이후 하락세를 타고 이십 년 칠월까지 팔천구백사십삼만 원까지 평균 떨어졌, 평균 가격이 떨어진 것이었습니다. 그 이후 매월 소폭으로 상승을 보였지만 음, 고가, 고가주택 상승이 훨씬 더 가파르게 일어났었죠. 자, 그런데 유월 일 분위 주택가격 평균 가격이 일억 칠십오만 원으로 오월 평균 가격 구천사백칠십오만 원 대비 육 점 삼 퍼센트 오른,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같은 기간 오 분위, 오 분위는 상위 이십 퍼센트고요. 오억 구천구십만 원에서 구십만 원으로 전달 오억 팔천삼백팔십팔만 원 대비 일 점 이 퍼센트 오른 데 그쳤다. 즉 상승률로는 다섯 배가량, 어, 저가주택이 오른 것이죠. 지금 이렇게 상승, 저가주택의 상승률이 오르는 이유가 뭐 여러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겠지만, 어, 첫째는 어, 울산 중구 남구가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임으로써 다주택자가 될 수 없는 상황인 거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어, 주택 투자를 하실, 하시는 분들은 공시지가 일억 이하짜리만 찾아다니시는 분들이 제법 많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공시가격 일억 미만 아파트로 눈들이 돌아가기 때문에 서울에서 일어났던 서울, 서울 투자자들이, 어, 경기권의 일억 미만 아파트로 몰려가던 그 상황이 울산시, 울산시 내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 아닌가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어, 중, 울산 중구에서도 일억 미만, 공시지가 일억 미만 아파트가 뭐 동덕현대라든지 몇 군데가 있죠. 남구의 경우에는 무호동 소재, 어, 몇 안 되는 공시가 일억 미만 아파트들이 세금 부담, 즉 취득세 중과를 피하기 위해서 찾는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울산 저가 아파트 가격 급등이 언제까지 이어질 것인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 장담은 할 수가 없겠지만, 음, 다음 칠월 달에 조정 대상 지역, 어, 회의가 있, 있겠죠. 그때 울산 중구가 조정 대상 지역에서 벗어날 가능성, 남구가 벗어날 가능성은 별로 없어 보이는 상황에서는 당분간 이런 현상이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울산 저가 아파트 가격 급등이라고 하는 뉴스를 다같이 생각해 봤습니다.